아, 마운자로가 위고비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이구나. 그래서 이제 위고비는 이제 노보노디스크라는 회사에서 만든 그런 이제 비만 치료제예요. 마운자로는 이제 릴리라는 회사에서 나온 이제 치료제고, 두 개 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맞는 거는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비교한 표인데, 그래서 보시면은 마운자로는 GLP-1과 GIP의 복합 제품입니다. 근데 위고비는 아까 설명드린 GLP-1 단독 제제고요. 그래서 마운자로는 저희가 이제 듀얼 액션 두 가지 작용을 한다는 거죠. GLP-1의 작용도 하고 GIP의 작용도 하고요. 그래서 이것만 봐도 아, 마운자로가 효과가 좋겠는데, 결과도 보시면 72주, 한 1년 한 4개월 동안 그 이제 임상시험을 해봤는데 무려 22.5%의 체중 감량. 비만 약제 중에서 아까 제가 10% 넘어도 되게 좋다고 했잖아요. 20% 넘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. 위고비는 한 14.9%, 한 15% 정도 되는 거고요. 그러면 아까 GLP-1에 대해서는 잠깐 설명드렸고, GIP는 또 뭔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.
네, 맞습니다.
네. 이걸 또 <laughs> 이해하시려면 조금 또 공부를 약간 하셔야 돼요. 일단 인크레틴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아시면 좋아요. 인크레틴은 장에서 분비하는 호르몬. 근데 이 호르몬이 식후 혈당 조절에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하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밝혀진 그 인크레틴 호르몬은 GLP-1과 GIP-1 딱 두 가지입니다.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인정되는 인크레틴 호르몬 요 두 가지예요. 근데 GLP-1이 단독으로 썼을 때 뭐 혈당 강하라든지 식욕 억제 효과가 되게 좋아가지고 제약회사들이 여기에 관련돼서 연구를 많이 했어요. GIP-1만 갖고 만들었더니 그렇게 효과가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요 인크레틴 호르몬 중에 GLP-1, GIP가 있고, 이게 인슐린 또는에 관여하고 식욕도 좀 조절을 하고 결과적으로 체중 감소가 효과가 있다. 이런 얘기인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GLP-1하고 GIP는 약간 작용이 비슷하기도 하고 조금 틀리기도 해요. 뭐 대표적으로 GLP-1은 글루카곤을 낮추는데 GIP-1은 글루카곤을 오히려 좀 높이죠. 비슷하기도 하고 서로 약간 상충되기도 하는 이제 이런 호르몬이에요. 요게 이제 GLP-1이라는 거고요. 요게 GIP라는 호르몬이에요. 마운자로는 요 두 개를 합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체내에도 GLP-1과 GIP-1이 있잖아요. 근데 삭센다나 위고비는 그중에 GLP-1만 갖고 이제 개발을 한 거고, 이제 마운자로는 거기에 GIP-1까지 이제 같이 넣어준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체 생리에 좀 더 궁합이 잘 맞는다, 밸런스가 좋다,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. 뭐 이런 구조만 봐도 아, 마운자로가 위고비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이구나, 효과가 좋겠구나라는 거를 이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마운자로 우리나라가 이제 곧 이제 출시를 이제 앞두고 있는데요. 일단은 이것도 용량이 6가지인데 일단 국내에는 2.5mg, 5mg 두 개만 먼저 출시된다고 돼 있어요.
이제 나중 것들은 아마 좀 시장 상황을 봐서 곧 출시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요게 이제 위고비랑 좀 다른 점 중에 하나가, 위고비는 우리 피디님도 위고비 맞아보셨다고 했잖아요. 펜 하나 갖고 4번을 쓸 수가 있잖아요.
네.
또는 용량을 조절하면은 4번이 아니라 5번, 6번도 이렇게 맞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마운자로는 그게 안 됩니다. 마운자로는 펜 하나가 그냥 일회용이에요. 그래서 한 박스에 4개가 들어있고 요걸 그냥 일주 간격으로 해서 맞는 거예요. 요 릴리라는 회사에서 트루리시티라고 하는 그것도 또 다른 GLP-1 제제인데, 그건 당뇨에 좀 특화된 GLP 제제거든요. 그것도 약간 이런 방식이에요.
오히려 이게 더 편할 것 같은데.
이게 더 편하신가요?
네. 헷갈리지 않고 그냥 하고 버리면 되니까.
<laughs> 그러니까 정용량으로 맞으시는 분들은 이게 오히려 더 편하실 것 같고, 근데 이제 약간 편법이죠. 좀 더 이제 경제적으로 맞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조금 조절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분들은 또 어떻게 보면 뭐 위고비가 더 좋을 수도 있죠. 그러면 이제 뭐 위고비, 마운자로 좀 구별이 되시고, 앞으로 뭐 어떤 걸 맞고 싶으세요?
네. 저는 들어보니까 당연히 마운자로 <laughs> 훨씬 땡기는데요.
<laughs>
또 수치도 22%라는 수치를 저는 엄청 크게 느끼기 때문에.
네. 그래서 뭐 저도 이제 뭐 임상 데이터기는 하지만은 실제 유럽이나 미국에서 이제 그런 반응을 봤을 때 아마 마운자로가 좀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